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수식어가 붙은 세계 최고의 골퍼 타이거 우즈. 타이거 우즈가 어린 시절부터 인종차별을 경험했고 흑인 골퍼라는 이유만으로 경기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일부 팬들과 골프 관계자들이 그의 성공을 달가워하지 않았고 인종적인 편견을 공개적으로 표현하기도 했으며 언론에서도 종종 그의 인종에 초점을 맞추어 부정적인 기사를 낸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이거 우즈가 세계 최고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알아보려 합니다. 타이거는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자신의 실력으로 그 모든 것을 이겨내었는데요. 타이거 우즈가 가지고 있는 능력 중 가장 특출났던 것이 바로 강한 멘탈 능력과 빠른 복귀 능력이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성공적인 삶, 목표를 이루어내기 위해 필요한 것 중 하나가 강한 정신력 그리고 회복 탄력성입니다. 회복 탄력성은 시련을 행운으로 바꾸는 마음 근력의 힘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요. 타이거 우즈는 이 마음 근력의 힘이 강했기 때문에 개인적인 어려움과 인종적인 문제에 직면할 때마다 강한 정신력으로 차별과 편견을 극복하고 골프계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타이거 우즈가 회복 탄력성과 강한 멘탈을 가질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바로 그의 아버지 얼 우즈가 있었습니다. 얼 우즈는 1932년 미국 캔자스주 맨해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역시 어린 시절부터 운동에 뛰어났다고 하는데요. 특히 야구와 육상에서 두각을 나타냈었다고 합니다. 얼 우즈는 캔자스 주립대학교에서 촉망받는 야구 포수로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음에도 리그에서 흑인 선수를 금지하는 인종차별적인 규칙으로 인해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의 꿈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1960년대 미국 내의 시대적 상황은 흑인에 대한 강한 거부감이 팽팽했고 얼 우즈는 흑인으로서의 차별을 이겨내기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얼 우즈는 유일하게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는 군인이 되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는데요. 미국 육군에 입대해 장교로 복무하게 되면서 그는 한국전쟁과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었고 이 기간 동안 특수부대인 그린베레에서 복무하게 됩니다. 이때 얼 우즈는 다양한 군사훈련을 받게 되면서 멘탈 트레이닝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재밌는 것은 얼 우즈는 군대에서 골프를 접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베트남 전쟁 중에 미군으로 복무하면서 처음 골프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특수부대 장교로서 사관생도들의 멘탈 트레이닝을 했던 경험으로 인해 나중에 아들 타이거 우즈에게 골프를 가르치며 그를 훌륭한 골프 선수로 키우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만약 아버지인 얼 우즈가 야구 선수로서 승승장구해서 군대를 가지 않고 골프도 접하지 않았다면 오늘날의 타이거 우즈가 프로골퍼가 아닌 야구 선수로서 대활약을 하지는 않았을까 상상해 보게 됩니다. 얼 우즈는 군복무를 마친 후에도 군과 관련된 업무에 계속 종사하며 다문화 협력과 군대 내 인종 간 화합에 기여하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얼 우즈는 그의 첫 번째 결혼에서 세 자녀를 얻었고 그의 두 번째 결혼, 태국계 미국인인 쿨티다 풍산깃과 결혼해 타이거 우즈를 낳았습니다. 타이거 우즈는 그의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유일한 외아들로 그에게 형제나 자매는 없습니다. 얼 우즈는 타이거 우즈가 어린 시절부터 골프에 관심을 갖도록 격려하고 지도했는데요. 그는 평생 타이거 우즈의 코치이자 멘토로서 그의 골프 기술과 정신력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Training a Tiger라는 책을 저술해서 자신이 타이거 우즈를 어떻게 훈련시켰는지에 대한 내용도 공유했으며 골프를 통해 젊은이들을 도우며 다양한 자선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얼 우즈는 2006년 5월 3일 암으로 사망하면서 그의 죽음은 타이거 우즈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얼 우즈가 어떻게 타이거 우즈를 훈련시켰는지 타이거 우즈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린 시절 훈련 방법은 바로 초기 노출이었습니다. 얼 우즈는 타이거가 생후 6개월부터 장난감 골프 클럽을 주며 자연스럽게 골프에 익숙해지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타이거 우즈는 생후 6개월부터 얼 우즈의 골프 훈련을 받은 셈인데요. 타이거가 만 2살 때는 골프 스윙을 연습했다고 합니다. 매일 일정 시간 동안 타이거에게 올바른 스윙 자세와 그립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초기에는 짧은 거리의 샷을 반복하며 기초를 다졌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서 매일같이 연습장에 가서 몇 시간씩 골프 연습을 했습니다. 주말에도 아침 일찍부터 연습장에 나가 하루 종일 훈련을 했습니다. 얼 우즈는 이 시간을 골프 수업이라고 부르며 타이거가 즐기면서도 성실하게 훈련할 수 있도록 유도를 했다고 합니다. 이 당시 미국의 국영 TV 마이클 더글라스 쇼에 아버지와 출연을 하기도 했는데요. 방송에서 우즈는 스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타이거 우즈는 4살 때부터 어린이 골프 대회에 참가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1991년 15살의 나이로 미국 주니어 아마추어 챔피언십에서 우승하며 최연소 우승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후에도 여러 주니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그의 뛰어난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1996년 고등학생이었던 18세의 타이거 우즈는 프로골프 선수로 전향하게 됩니다. 그의 첫 프로 대회는 밀워키 오픈이었고 같은 해 곧 라스베이거스 인비테이셔널에서 첫 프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1997년에는 첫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을 달성하게 되는데요. 타이거는 마스터스 토너먼트에서 우승하며 역사상 최연소 우승자이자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우승자가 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전설적인 커리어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2001년부터 그는 커리어 그랜드슬램까지 달성하면서 지속적인 성공을 하게 됩니다. 커리어 그랜드슬램은 선수의 커리어 동안 4개의 메이저 대회, 즉 마스터스, US 오픈, 디 오픈 챔피언십, PGA 챔피언십을 최소 한 번씩 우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타이거 우즈는 이 업적을 여러 번 이루었고 총 15개의 메이저 대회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여러 대회에서 계속 우승을 하며 건재함을 과시하던 그에게도 몇 번의 어려움이 닥치게 되는데요. 2006년은 타이거 우즈에게 매우 힘든 해였습니다. 그의 아버지인 얼 우즈는 오랜 암투병 끝에 2006년 5월 3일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타이거 우즈는 그의 아버지와 매우 가까운 사이였고 아버지는 그의 골프 경력에서 중요한 멘토이자 지지자였기 때문에 아버지의 죽음은 우즈에게 큰 심리적 충격을 주었는데요. 타이거 우즈는 아버지의 죽음 후 한 달 후에 US 오픈에 출전했지만 컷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우즈가 메이저 대회에서 컷을 통과하지 못한 첫 번째 사례였습니다. 그만큼 타이거 우즈가 심리적으로 힘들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후 다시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 달 후 7월에 열린 브리티시 오픈에서 우승하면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이는 타이거 우즈의 아버지 사망 후 첫 메이저 대회 우승이었으며 우즈는 우승 후 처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어서 그는 PGA 챔피언십에서도 우승하며 2006년을 두 개의 메이저 대회 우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시련은 또 닥쳐왔습니다. 2009년 말 타이거 우즈는 여러 여성들과의 불륜 사실이 폭로되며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는 이미지와 명성에 큰 타격을 입었으며 여러 스폰서들이 그와의 계약을 종료하거나 축소했습니다. 이는 그의 정신적 스트레스와 공공 이미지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캔들 이후 우즈는 당시의 아내 엘린과도 이혼했는데요. 이혼은 2010년에 공식적으로 완료되었으며 타이거 우즈에게 이혼은 개인적인 삶에서 큰 변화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또한 우즈는 이 시간 동안 여러 차례 부상과 수술을 겪었습니다. 특히 등 부상과 관련된 문제로 인해 여러 번 수술을 받아야 했고 이것은 그의 경기에 큰 지장을 초래했습니다. 부상으로 인해 그는 여러 차례 경기에서 물러나야 했고 폼이 예전만큼 좋지 않았습니다. 2017년 우즈는 플로리다에서 수면제와 진통제를 복용한 상태로 운전하다가 체포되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건강 문제와 약물 사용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 2018년에 역사적인 복귀를 하게 되는데요. 투어 챔피언십에서 우승하며 5년 만에 첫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의 재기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 마스터스에서 우승하며 11년 만에 메이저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그의 15번째 메이저 우승이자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성적들은 그가 얼마나 위대한 골프 선수인지 그리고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이 어떻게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는지를 보여줍니다. 타이거 우즈의 이러한 빠른 회복과 복귀 능력은 그의 정신력과 집중력을 보여주는 사례로 그는 개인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의 경력에서 다시 성공을 거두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회복력과 강한 정신을 존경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프로 무대에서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는 타이거 우즈는 어린 시절부터 인종차별을 경험했는데요. 골프클럽에서 배척당하기도 하고 주니어 대회에서 차별적인 대우를 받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의 아버지 얼 우즈는 바람기가 다분해서 부모님 사이가 좋지 않아 어려움이 있었지만 얼 우즈는 항상 타이거를 지지하고 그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얼 우즈는 항상 타이거에게 명상과 시각화 훈련을 통해 강한 정신력과 인내심을 가르쳤고 그로 인해 그가 인종차별을 겪으면서도 강한 멘탈로 매번 이겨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타이거 우즈가 프로골퍼로서 갖춘 여러 가지 좋은 능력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뛰어난 능력 5가지를 짚어보면 첫 번째, 높은 수준의 집중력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경기 중 어떤 상황에서도 높은 수준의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가 항상 최고의 샷을 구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는데요. 집중력은 골프와 같은 스포츠에서는 매우 중요한 요소이죠. 특히 중요한 순간에 정확한 판단과 기술을 발휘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외부의 방해 요소나 압박감을 무시하고 오직 자신의 샷에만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심리적 복원력입니다. 요즘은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로도 많이 사용하죠. 타이거 우즈는 경력 동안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항상 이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복원력은 그의 경력을 통해 잘 드러나는데요. 특히 2009년부터 시작된 개인적 문제와 부상에도 불구하고 2019년 마스터스에서 우승하며 화려하게 복귀한 것은 그의 심리적 강인함을 잘 보여줍니다. 세 번째, 압박감 속에서의 수행 능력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경기 중 압박감이 가장 클 때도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는 그가 메이저 대회에서 여러 차례 우승할 수 있었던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능력을 클러치 수행이라고 부르며 이는 중요한 순간에 최상의 성과를 내는 능력입니다. 네 번째로 목표 설정과 시각화입니다. 우리 채널에서 다뤘던 수영선수 펠프스와 코치였던 밥 보먼이 중요하게 강조한 것이 바로 목표 설정과 시각화였는데요. 타이거 우즈 역시 항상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는 시각화 기법을 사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머릿속에 그려보며 경기 전에 늘 준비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시각화는 경기 중 그의 집중력을 높이고 자신감과 성취감을 증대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효능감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도 최고의 골프를 칠 수 있다는 자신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 효능감은 심리학에서 자신의 능력에 대한 신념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강하게 믿는 것은 실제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타이거 우즈의 높은 자기 효능감은 그의 훈련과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타이거 우즈의 경력은 그의 뛰어난 골프 실력 외에도 강한 멘탈과 회복 탄력성 덕분에 더욱 빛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종차별과 개인적인 스캔들, 심각한 부상 등 여러 도전과 역경을 이겨내고 다시 정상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강인한 정신력 덕분입니다.
강한 멘탈은 우즈가 경기 중 압박을 극복하고 집중력을 유지하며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게 해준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서도 중요한 교훈을 제공해 주는 것 같은데요. 우리의 삶은 늘 크고 작은 시련과 역경의 연속입니다. 인간관계에서의 사소한 갈등부터 시작해서 사고나 죽음, 질병, 파산, 이혼 같은 커다란 시련까지 모두 우리가 극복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회복 탄력성입니다. 김주환 저자의 회복 탄력성이라는 책에 보면 나에게 닥치는 온갖 역경과 어려움을 오히려 성공을 위한 도약의 발판으로 삼는 것, 즉 역경과 시련을 극복해낸 상태를 회복 탄력성이라고 합니다. 떨어져 본 사람만이 어디로 올라가야 하는지 그 방향을 알 수 있고 추락해 본 사람만이 다시 튀어 올라가야 할 필요성을 절감하듯이 바닥을 쳐본 사람만이 더욱 높게 날아오를 힘을 갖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회복 탄력성의 비밀이라고 합니다. 타이거 우즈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강한 멘탈과 회복 탄력성이 우리를 얼마나 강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삶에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두려워하지 않고 강한 정신력과 회복 탄력성으로 무장하고 자신의 능력을 믿는 마음이 확고하다면 우리는 어떤 도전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카야의 마인드셋이었습니다.